또 혼자가 됐어. 혼자가 됐다 하더라도 끊임없이 계속 만나야 돼요. 이게 어쩔 수 없어요. 포기하고 운동이나 했다. 포기하는 순간 끝납니다. 정말로. 포기하는 순간 정말 끝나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연애와 소개팅 그리고 자만추 모두 결정사 모두 포기하면 안 돼요. 끝까지 간다. 뭐 경도단까지. 눈 감는 그 순간까지 간다고 생각해야 됐고 운동이나 해야 된다. 그래서 될 문제가 아니에요. 끝까지 행동해야 되고 끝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혼자가 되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다. 그러니까 이게 힘들긴 해요. 아마 유튜브 영상 진짜 그 이전 영상들을 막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생각을 해요. 무슨 생각을 하냐면 제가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힘들고 그리고 왜냐면 거절당했다는 그 마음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거절당했다는 그 마음이 들수록 더 만나야 돼요. 그러니까 멘탈을 이겨내고 진짜 아시겠지만 현대사회가 진짜 멘탈 싸움이에요. 멘탈 싸움. 여러분들의 멘탈을 시험할 테니까 반드시 연애시장 진짜 차가워요. 승리하시고 같이 행복한 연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반드시 승리하시길.